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카입니다. 자, 오늘은 프레디 괴담 스프링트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놀래키는 모습이 있고 여기는 이렇게 놀래키는 모습이 있습니다. 뭔가 달라진 점 없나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입을 벌려서 놀래키지 않고 여기는 입을 벌려서 놀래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어쨌든 모르니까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죠. 네, 스프링트랩이 이렇게 죽고 있네요. 왜 이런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무슨 보라색 같은 게 보이죠? 바로 퍼플가이가 이 스프링트랩 몸속에 들어갔단 증거죠. 스스로 들어가기, 이 영혼들이 퍼플가이가 이 스프링트랩 골든슈트에 스스로 들어가게 해놨다는 뜻이죠. 아시겠나요? 네, 여러분, 그럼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플러시트랩과 스프링트랩이 많이 닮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플러시트랩도 낡았고
넌 원래 바보야.
스프링트랩 스프링트랩도 이렇게 낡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프링트랩과 플러시트랩도 많이, 많이 닮은 점이 있죠. 닮은 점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30 years ago, they used to be just toys, playthings.
네, 그렇습니다. 왜 퍼플가이는 스프링트랩으로 존재하게 되었을까요?
But then it happened. Fire in their eyes, they became unstoppable, indestructible. They were machines ready for their final act. But 30 years have passed, the patriots renewed the franchise, rebuilt the fight again. Poor fools. What the fuck have they done? We're coming for you!
네, 여러분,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여러분, 에리님한테 혼 좀 내주고 왔는데요. 에리님이 이제부터 스프링트랩에 대한 얘기만 한다고 해서 스프링트랩 괴담에 도움이 되겠네요. 스프링트랩 레벨이 뭔지 아십니까? 고작 90레벨, 고작 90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나이는 9살인데 레벨은 고작 90인 불쌍한 스프링트랩.
네, 그렇습니다. 플러시 트랩이 놀래키는 솔로모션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슬로모션.
데드신. 네, 여러분, 여기 플러시 트랩이 놀래키는 데드신이 있습니다. 데드신의 네.
저기요, 모카님. 막내 때문에 방해되는데요.
괜찮아요. 뽀로로 때문에 그 시시한 뽀로로. 네, 여러분, 여기 플러시 트랩이
놀래키는 솔로 모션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다른 나이트메어들은
다 이런 방식으로 놀래키지 않고 플러시 트랩은 다른 나이트메어들과
저기요. 네. 니모 스프링트랩에 관한 얘기만 한다면서요. 이거 계속 망하고 있어요. 플러시 트랩의 이빨은 초록색이고 나이트메어들의 이빨은 빨간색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 그리고 스프링트랩에 대한 괴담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스프링트랩에 대한 미스터리는 아직도 계속 풀리지 않고 있겠죠. 사람들은 스프링트랩을 무척 궁금해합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말고 또 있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스프링트랩에 대한 괴담 끝.